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중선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드디어 출시된 프로토 브이원을 한번 리뷰를 해볼 건데, 자, 일단은 첫 접속 시 어, 일 일짜리를 주니까 예, 다들 접속하셔가지고 예, 한 번씩 타보시기 바랍니다. 자, 프로토 브이원. 자, 일단 이번 프로토는 예, 단순히 업데이트하는 것이 아니라 예, 프로토를 단순히 업데이트하는 것이 아니라 유저들의 의견을 예, 설문조사 등으로 수렴해서 뭐 플레이 기록 등을 확인해서 예, 보다 완성된 엔진으로 예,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다고 하네요. 예, 총 세 번의 프로토 브이원 테스트를 이제 업데이트할 예정이라고 하고, 예, 테스트를 거치면서 예, 브이원 엔진의 완성도를 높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뭐 그렇게 해서 총 세 번의 테스트를 거친 후에 뭐 정식으로 예, 사월 십오일 날 예, 코튼 브이원을 출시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프로토 브이원 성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 기본 수치가 엄청나게 높습니다. 어, 일단은 레어 등급의 X 엔진과 거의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좀 파츠를 보시면 네, X 엔진 파츠를 예, 장착이 불가능하고 뭐 추후에 뭐 브이원 전용 파츠가 나올 것이라고 보이네요. 자, 일단 가장 중요한 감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속도 계기판이 바뀌었네요. 좀 더 보기 편하게 바뀌었네요. 어, 이런 부분 굉장히 좋습니다. 어, 어이구, 이거 감속이, 아이구야, 이거 백이십 중후반 정도로 보이긴 하네요. 네, 계속 중반까지 떨어지긴 하는데 잘 나오면 후반까지 나옵니다. 네, 백이십 중후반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안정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근데 아, 차가 크네. 뒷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커요, 차가. 어, 뭐야 이거 듀얼 부스터가 왜 이렇게 빨리 터지는 거지? 자, 일단은 안정성 굉장히 좋습니다. 어, 이 부스터가 좀 이상한데? 이거 뭔가 살짝 오류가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여러분들. 어, 듀얼 부스터가 좀 빨리 터지는데? 아, 듀얼 부스터가 보다 빨리 터진 다음에 오래 지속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이거 이러면 어, 이게 오류인가 아니면 원래 이런 건가? <laughs> 잠깐만, 이거 이렇게 되면 최고 속도는 이제 기존 X엔진보다 빨리 찍은 다음에 그걸 더 오래 유지하는 식으로 바뀐 것 같은데? 이게 오류가 아니라면 오, 좀 획기적인데? 자, 접지력 보도록 할게요. 아, 불안하죠, 불안하죠, 불안하죠? 아니 이게, 자, 이거 이상합니다. <laughs> 아, 별로 안 좋아, 많이 안 좋아요. 자, 도검 구름의 협곡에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적응이 좀 안된다. 이거 빨리 터지니까 너무 빨리 터져. 일단 뭐 접지력 자체는 좋은 것 같은데 이게 왜, 이게 뒷부분이 너무 크고 앞부분이 좀 짧아가지고 무게중심이 너무 앞으로 쏠릴 수 있어 그런가, 그래서 아까 전처럼 뭐 뒤집어지는 느낌? 네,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네요. 아, 여기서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지나갑니다. 어, 좋아요, 여기는. 자, 이번에는 어, 최고 속도를 한번 볼 건데, 이게 듀얼 부스터가 이렇게까지 빨리 터지면 어, 속도가, 아니 최고 속도가 어떻게 나올지 어, 정말 기대가 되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작 삼백이? 어, 일단 많이 <laughs> 너무 느립니다. 삼백이? 자, 빌리지 고가의 질주 한번 간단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볼 때는 오류인 것 같아요. 부스터가 너무 빨리 터져가지고 이거 <laughs> 아니 이게 아무리 그래도 듀얼 부스터가 이렇게 빨리 터지면 안 되는 건데, 이거 <laughs> 제가 볼 때는 오류가 맞는 것 같아요. 왠지 이렇게 되면은 지금 주행하는데 굉장히 불편해요. 뭐 생각지도 못하는 타이밍에 듀얼 부스터가 바로 터져버려가지고 이게 어, 라인 잡기도 굉장히 힘들어지고 일단 <laughs> 주행 자체가 좀 어려워요. 진짜 그 엑스엔진이 처음 나왔을 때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왜 굉장히 혼란스럽네요.
아, 그리고 이게 최고 속도가 또 삼백이라서 빠른 것 같지도 않아 또. 자, 뭐 기록대는 일단 무난한 삼십사 초. 이게 일단은 뭐 출발 부스터 지속시간이 약간 더 긴 것 같고, 그리고 순간 부스터 가속력이 예, 조금 더 좋은 것 같으니까 뭐 부스터 존이 많은 이제 비치 해변 드라이브 한번 해볼게요. 이게 봐봐, 이 듀얼 부스터가 너무 빨리 터져가지고 부스터가 언, 언제 어디서 끝나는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이거 한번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부스터가 언제 끝나는지 그걸 모르겠어. 오류가 있는 거 맞는 것 같아요. 왠지 잘못 패치한 것 같아. 이게 만약에 제대로, 제대, 제대로 된 패치다 그러면 이거 어, 문제가 좀 생길 것 같은데? 그리고 이게 보시면 차 자체가 너무 커요. 어. 이게 뒷모습은 거의 그 버스트 X급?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듀얼 부스터가 너무 빨리빨리 터지다 보니까 이게 드리프트를 각도를 계산해서 톡톡이를 넣잖아요 여기서. 근데 너무 빨리 딱 터져버리는 바람에 갑자기 순간 부스터, 아, 순간 가속력이 붙어가지고 실수가 더 자주 일어나는, 예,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쯤에서 속도가 터져가지고 어, 각도를 계산해서 꺾었는데 갑자기 빨라져 버려가지고 예, 박을 수밖에 없는, 예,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거 봐봐, 부스터가 언제 끝나는지 모르니까 delay가 걸려. 계산을 못하겠어. 일단 뭐 주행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약간 불편하긴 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프로토 브이원 한번 만나봤는데, 이거 왜 이렇게 큰 거야 여기? 이거 잠깐 여러분들 차고 들어왔는데 이거 왜 이렇게 크게, 야 이거 이상한데, 너무 큰데 이거? 자, 일단 기본 수치, 예, 굉장히 높습니다. 이거 만약에 어, 브이원 전용 파츠가 나와서 장착이 가능하게 된다 그러면 일단은 굉장히 빠를 걸로 예상이 되고, 근데 좀 문제점이 뭐냐면 듀얼 부스터 어, 너무 불편합니다. 예, 너무 빨리 터졌다가 너무 빨리 좀 어, 언제 꺼지는지 그걸 모르겠어요. 예, 주행하는 데 있-, 있어서 상당히 좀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고, 아, 이런 부분은 약간, 예, 힘들긴 하네요. 뭐 제가 적응을 잘 못할 수도 있겠지만, 네, 여러분들도 한 번씩 타보시고 이제 약간 뭐 불편한 점, 네, 그런 부분 있으면 예, 네, 댓글로 적어주세요. 뭐 넥슨 쪽에서 이제 확인을 또 할 것 같으니까 네, 자유롭게 뭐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